여러분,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대한민국이 개발 중인 차세대 하이브리드 전차 K three의 시제 개발이 본격적으로 착수됐습니다. 현대로템이 중심이 되어 미래 전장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꿀 전차의 시제품 제작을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전차는 단순한 진화가 아닙니다. 기존 전차의 개념을 뒤흔드는 하이브리드 유무인 복합 전차로 디젤 엔진과 전기 모터를 함께 사용하는 새로운 시대의 무기입니다. 세계적으로 단 한 대도 실전에 투입된 적 없는 하이브리드 전차. 그 첫 번째 주인공이 바로 K three입니다. 무엇보다 흥미로운 점은 K three가 단지 강력한 파괴력을 갖춘 전차를 넘어서 스텔스 기능과 드론 운용, 능동 방어 시스템까지 탑재할 계획이라는 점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조용하게 접근해서 적의 감시를 피해 전투 드론까지 날리는 전차라니요. 마치 미래 영화를 현실로 옮겨놓은 듯한 느낌입니다. 이쯤에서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이처럼 놀라운 기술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K three는 현재 대한민국 국방과학연구소의 차세대 전차 개발 사업에 참여하기 위해 현대로템이 시제품 제작에 돌입한 상태입니다. 특히 오십 톤급 이상 궤도식 전차에 들어갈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개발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 powertrain은 기존 전차들보다 우수한 천오백 마력급 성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에는 총 사백십이억 원이 투입되며 정부가 삼백억 원을 지원하고 현대로템이 백십이억 원을 매칭 출자합니다. powertrain은 디젤 엔진이 약 천이백 마력, 전기 모터가 삼백 마력을 보탠 병렬식 구조입니다. 미국이 최근 개발 중인 에이브럼스 X를 뛰어넘는 성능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이브리드일까요? 연료 절감도 중요하지만 사실 더 큰 이유는 기동성과 은밀성입니다. 모터만으로 조용히 움직일 수 있어 적의 레이더나 청각 감지를 피할 수 있고 빠르게 가속할 수 있어 실전 생존성도 높아집니다. 특히 기도빈익 작전 수행 시 큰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 전 세계 어디에도 하이브리드 전차는 양산된 바 없습니다. 에이브럼스 X조차도 이제 막 양산 개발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이렇게 무게와 파워가 요구되는 전차급 플랫폼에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적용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 도전이며 대한민국은 이 기술 개발에서 미국 다음 주자로 나서게 된 것입니다. 참여 기업들도 막강합니다. 모터는 효성전기, 인버터는 브이씨텍이 맡았으며 신보는 고출력 배터리팩을 개발 중입니다. 냉각 시스템은 두원냉기, 전자파 필터는 아이스팩, 변속기는 에스엔티다이내믹스가 담당할 예정입니다.
국내 기술력 총집결이라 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K three는 단순한 무기 플랫폼을 넘어 미래 방산 시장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군용 전동화 차량 시장이 이천이십삼 년 약 육조 원에서 이천삼십 년에는 이십팔조 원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선 선제적인 기술 확보가 필수입니다. 또한 방산 수출에서 자국 기술이 들어간 powertrain을 장착하지 않으면 타국의 수출 제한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K three는 자립적인 방산 기술 확보와 글로벌 수출을 동시에 겨냥한 전략 무기입니다. 현대로템은 이번 K three 시제품 개발을 통해 대한민국 유일의 전차 생산 기업으로서 독점적 지위를 더욱 강화하고자 합니다. 실제로 K three는 이천삼십 년 이후 대한민국군에 전력화될 계획으로 내부 검토와 소요 결정 절차가 이미 시작됐습니다. 이 전차는 단지 강하고 빠른 것이 아니라 똑똑하고 조용하며 유무인 복합작전까지 수행할 수 있는 미래형 전장 플랫폼입니다. 대한민국이 하이브리드 전차 기술을 선도하게 된다면 이는 국방력뿐 아니라 산업 경쟁력에서도 세계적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중요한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